짠! 오늘 10월 11일 6시입니다. 오늘도 6시에 일어났고 공복 사이클 타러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거 소리 들리시나요? 삐걱삐걱. 진짜 웬만하면 타려고 했는데 너무 삐걱삐걱 소리가 나가지고 진짜 너무 거슬려서 못할 것 같아요. 지금 겨우 5분밖에 안 탔는데 너무 삐걱삐걱거려요. 여러분, 그냥 사이클 타다가 말고 이렇게 아침을 챙겨 먹습니다. 요즘 아침 고정식단이죠. 홍시랑 커클랜드 그릭 요거트에다가 달걀 하나, 그리고 카카오 닙스, 아몬드 슬라이스, 그리고 무설탕 메이플 시럽이랑 시나몬 가루 한 두세 번 정도 뿌려줬어요. 이렇게 아침을 먹도록 할게요.
진짜 잘 나와. 좋은 생각이 났어. 앞에서 찍으면 어떨까요? 최악이다.
오케이.
영상 찍는 거야?
찍는 거예요. 구도가 너무 별로긴 한데.
아니, 괜찮은데?
그래요? 너무 뿌해. 저희 조명이 바로 위에 있어서. 아, 몸 자랑을.
왜 이렇게?
가요?
이번에 여기서 여기지.
짠! 여러분, 제가 베르사 그립을 선물을 받았어요. 사실 어제 받아서 미리 뜯어보긴 했어요. 너무 이뻐. 이렇게 제가 옐로우 그린이라고 해서 초록색, 연두색으로 선물을 해주셨습니다. 너무 좋아요. 제 손에도 딱 맞아요, 완전히. 이렇게. 그래서 오늘 원래 하체 운동하는 날이거든요. 근데 이거 그립을 꼭 써보고 싶어가지고 오늘 하체랑 등이랑 같이 섞어서 운동을 해보려고요. 너무 좋아. 제가 베르사 그립 진짜 살까 말까 고민 중이라고 제가 저번 영상 편집하면서 자막으로 넣었는데 이걸 딱 선물을 받아가지고 진짜 너무 좋아. 그래서 오늘 운동은 등이랑 하체 이렇게 섞어서 하고 오도록 할게요.
마스크가 없어서 이런 의사용? 치과용 마스크를 써줬어요. 옷은 이렇게 약간 보라 핑크핑크하게 입었는데 너무 마스크랑 안 어울리네. 오늘 이렇게 입고 베르사 그립을 챙겨서 운동을 다녀오도록 할게요. 근데 제가 BCAA를 다 먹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또 어디 걸 사야 되나 지금 너무 고민 중입니다. 그 엑스 사이베이션인가 엑스베이션인가? 그거는 너무 달아가지고 괜히 뭔가 너무 달달해서 계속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거 말고 좀 덜 단 걸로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엄청 먹어요, 요즘. 다이어트 한다고는 하는데 먹는 양이 너무 많으니까 이게 조금 <laughs> 안 될 것 같아서 운동 가기 전에 미리 식단을 만들어 놓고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놓지 않으면 너무 먹어, 제가. 갔다 와서 바로 먹을 수 있도록 일단 달걀 하나. 진짜 먹는 양을 줄일 수도 없고 맛있는 걸 포기할 수도 없고, 원래 다이어트 할 때는 이런 걸 좀 포기해줘야 되는데 왜 이렇게 힘들죠, 포기하는 게? 이렇게 달걀을 한쪽에다가 놓고, 이거는 로브 밤고구마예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 로브 밤고구마는 60g만 먹을 거예요. 왜냐하면 짠! 이 과자를 <laughs> 탄수화물로 먹을 거라서 고구마는 60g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과자는 포기 못해요. 과자 원래 한 끼에 두세 개씩 먹었다면 지금은 딱 한 끼만 먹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거 고구마가 왜 상한 것 같은 느낌이 들지? 고구마를 빨리 먹어야겠어. 이거 달걀이랑 고구마랑 과자랑, 그리고 이따 갔다 와서 닭가슴살 100g은 전자레인지에 돌려줄 거니까 이렇게 식단을 대충 챙겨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합니다. 오늘은 모닝 푸사오로 7시 반 수업을 들으러 갈 거예요. 역까지 거리가 좀 있어서 좀 일찍 나가보려고 할게요. 나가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빨리 다녀오도록 할게요. 갔다 와서 웨이트도 한 번 더 하러 갈 예정이에요. 다녀올게요.
다 같이.
손잡고 손잡고 다 같이. 내가 좋은 생각 났어. 하지 말자.
내 무릎은
근데 점프 런지를 이렇게 정면으로 보면은 누가 좀 아니 턱걸이 되지.
이상한. 아, 근데 스쿼트를 해요, 그러면.
간다.
누가 세요, 개수?
같이. 그 10개 10개 10개씩 10개.
이렇게 잡고 하자, 그러면. 이렇게 잡고 하자.
10개 10개 10개씩.
되네.
가요?
아까 전에 처음부터 했으면
멈추죠, 네, 다 나와요.
다 나와?
가요?
다시 내려가요.
시작. 네, 10개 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엉덩이 두 단계. 일곱, 여덟, 아홉, 열.
골반 눌러, 골반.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무릎 괜찮아?
무릎이. 완전 페이크야, 페이크야.
야, 이거 너 불공평한 거 아니냐? 야, 나는 100kg인데 너네 나보다 가볍잖아. 너네 뒤에 플레이트 20씩 하나 지고 해. 아, 무릎 아파. 야, 무릎이 새까매.
아니, 근데 이렇게 박아요. 이렇게 박아요. 아, 나 너무 아파.
나 지금 옆에서 봤으니까 못 봤어, 지금. 그래서 바로 봤어.
튀어나온 줄 알았어.
이거 해봐, 이거 해봐. 이거
짠! 여러분, 지금은 밤이 아니고 오전입니다. 거의 5시도 안 된 시간인데 제가 어제 늦게까지 운동을 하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어제 처음으로 부스터를 먹고 운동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카페인 효과 때문인지 아니면 하체 운동을 빡세게 해서인지는 몰라도 잠을 깊게 못 자겠고 자면서 계속 다리가 엄청 욱신욱신거리고 막 근육통이 너무 있어가지고 결국 잠에서 깼습니다. 배도 너무 고프고 진짜 잠은 더 이상 못 잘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일어났어요. 오늘 좀 푹 쉬어줘야지. 제가 금요일날 또 2차 백신을 맞거든요. 좋은 컨디션으로 맞아야 할 텐데 지금 <laughs> 컨디션이 완전 저하돼가지고 더 이대로 눈 감고 있다가는 잠도 못 자고 욱신욱신거리기만 할 것 같아서 그냥 일어났습니다. 다리가 너무 욱신거려서 아무래도 벽에다가 다리를 올려놓고 좀 순환을 좀 시켜줘야 될 것 같아요. 너무 <laughs> 근데 지금 중간에 자다 깼는데도 불구하고 정신이 엄청 말똥말똥해요. 역시 부스터 카페인의 효과는 너무 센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제 몸은 카페인을 안 받을까요, 진짜. 잠은 진짜 더 이상 못 자겠고 그냥 이렇게 다리 올려놓고 좀 혈액순환 시키면서 그냥 멍 때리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배도 너무 고픈데 1시간 정도만 참아보고 아침을 먹어볼게요. 진짜 오랜만에 또 스윗밸런스에서 샐러드를 보내주셨어요. 신제품 나오면 매번 잊지 않고 보내주시네요. 이번에 신제품이 오! 후무스 펜네 샐러드랑 트러플 두부 샐러드 이렇게 신제품으로 나왔대요. 근데 여러분 진짜 오버트레이닝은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너무 근육통도 심하고 컨디션도 그냥 저하가 돼서 오늘 <laughs> 글루타민을 진짜 오랜만에 먹어줘야 되겠어요. 너무 너무 피곤하고 힘들어요, 진짜. 근데 제가 또 내일 화이자 2차를 맞으러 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내일부터 또 운동 못하니까 오늘 진짜 가볍게라도 하고는 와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아니, 지금 <laughs> 냉장고를 봤는데 엄마가 <laughs> GI 지수 낮은 음식이랑 높은 음식을 붙여놨어요. 아니, 이거 나 보라고 만들어 놓은 건가? 뭐지? 아, 진짜 귀엽네, 엄마. <laughs> 일단은 저는 옷을 갈아입고 일단은 헬스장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운동 오늘 <laughs> 간단하게 진짜 1시간 정도만 하고 와서 먹는 오늘 아침에 스윗밸런스에서 보내준 이거 비건 트러플 후무스 펜네 샐러드랑 이렇게 요거트 하나 먹어주려고요. 그리고 제가 카페인을 못 먹거든요. 그래서 어제 그 부스터를 먹고 고카페인 때문에 잠을 좀 설쳤는데 그래서 저는 항상 커피는 디카페인만 먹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점심을 먹을게요. 비건이라니. 근데 제가 지금 눈앞에 또 이 과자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과자도 그냥 먹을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laughs> 샐러드는 조금만 뿌리도록 할게요. 소스를 진짜 조금만, 살짝만 이렇게. 제가 후무스 진짜 좋아하는데 너무 맛있어. 근데 짜요. 좀 짜다. 샐러드 짱 맛있네. 얘는 비건이니까 밀가루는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약간 파스타 면 같은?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이건 당근이겠죠? 이건 진짜 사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맛있는데요? 올리브도 들어있어요. 근데 전체적으로 간이 세서 소스 안 뿌려도 될 것 같아요. 후무스도 좀 짜고 저한텐 좀 많이 짜요. 너무 짜. 이럴 땐 요거트지. 짠, 제가 맨날 먹는 요거트. 무설탕 메이플 시럽 뿌려 먹으면 진짜 최고 최고. 이건 사과예요, 사과. 사과 진짜 맛있어. 역시 오버트레이닝은 진짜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힘이 없긴 또 처음이에요. 역시 운동도 적당히 하고 적당히 식단 먹어서 최고의 몸 상태, 컨디션을 유지하는 게 건강에도 좋고 멘탈에도 좋고. 너무 맛있다. 요거트는 진짜 못 끊을 것 같아요. 내일은 2차 백신 접종이 있는 날이어서 아침에 9시에 접종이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공복 유산소를 한 3, 40분 정도 타고 9시에 접종을 맞은 다음에 제가 또 한 12시에 피부과 예약이 있어서 바로 타이레놀 하나 먹어주고 혹시 모르니까 피부과 가서 볼일 보고 집 와서 푹 자고 쉬려고 합니다. 그리고 토요일 날은 친구들이랑 약속이 있어서 또 푹 쉬고 일요일부터 운동을 할 거예요. 제가 이번 주 월화수목 엄청 너무 열심히 운동을 해가지고 너무 다 오버트레이닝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금토는 완전 푹 쉬어주는 걸로. 오늘 눈바디를 찍었는데 이번 주 진짜 열심히 한 것 치고 눈바디가 그렇게 좋지 않은 거예요. 역시 잘 먹고 잘 운동하고 잘 쉬어줘야지 몸 상태도 좋고, 그렇게 열심히 달렸는데도 몸이 약간 팅팅 부은 느낌이었어, 오늘 봤을 때. 그럼 일단은 저는 나머지 맛있게 먹도록 할게요.